자, 다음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가 이십이랍니다. 요거 x제곱의 계수가 이십이래. 자, 요런 문제 잘 나오죠. 한번 해볼까? 일 플러스 x의 요 놈은 지금 오 승이고, 오 승이고, 요 놈은 일 플러스 x의 제곱에 n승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된 상태에서 두 개를 곱했는 거죠. 곱해서 두 개를 곱해가지고 x제곱의 계수가 나와야 되니까 x제곱. 요 놈의 x제곱, x제곱. 그 놈이 이십 나온대. 자, 그럼 생각해보자고. 여기서 이제 만약에 상수항이 나와, 상수항. 여기서 상수항이 나오면 여기서 뭐가 나와야 됩니까? x제곱이 나와야 되겠지. x제곱의 계수. 그래, 곱해야지 x제곱이 나올 거 아니야. 여기서 만약에 x항이 나오면 여기도 뭐가 나와야 되노? x항이 나와야 될 것이고. 그렇죠? 여기서 만약에 x제곱의 계수가 x제곱이 나오면 곱하기 상수항이 나와야 되는 거죠. 이렇게. 다 계수 분리해야 됩니다. 자, 합시다. 자, 여기서 상수항인데 상수항은 일밖에 안 나오죠. 그리고 여러분들아, 요거 한번 적어보자. 일 플러스 x의 n승이라는 것은 전개하면 여러분 다 이건 많이 나고 외우고 있지 여러분들아. 엔씨 제로 x의 영승 더하기 엔씨 일 x의 일승 더하기 엔씨 이 x의 제곱 더하기 점점점점 엔씨 엔 x의 n승 되는 거 다 알고 있잖아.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잖아. 엔씨알이라는 것은 요 놈을 또 다른 조합이죠. 당연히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r개를 선택하는 방법인데 요렇게도 리딩할 수 있어야 된다 했잖아. 뭐라고? 일 플러스 x의 n승의 전개식 중에서 엑스알승의 계수를 의미하고 있다라고 했고, 상당히 중요하니까 외우도록 하자 했습니다. 자, 이거 바로 나왔네. 일 플러스 x의 오 승의 전개식 중에서 상수항의 계수는 뭐가 되죠? 상수항은 당연히 오 씨 제로죠. 오 씨 제로. 그게 지금 얼마인지 알잖아. 일이야. 바로 적을래? 일. 오케이. 그럼 이건 뭐야? x의 계수잖아. 일 플러스 x의 오 승의 전개식에서 x 일 승의 계수니까 오 씨 일이 되겠지. 뭐 당연히 오 씨 일, 오 씨 일 이걸 됩니다. 요놈은 뭐가 되지? 오 씨 이. 또 바로 쉽게 쉽게 구할 수 있잖아. 자, 오 씨 일은 얼마인지 또 적어놓자. 오가 되겠네. 오. 오 씨는 십이죠. 적어놨습니다. 이렇게.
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 놈 이제 찾아와야 되겠네. 요 주어진, 네, 이제 궁극적으로 이제 구하려는 게 누구라고? 일 플러스 x의 첫 번째는 일 플러스 x의 제곱이죠. 요 놈의 n승이야. n승의 전개식 중에서 첫 번째는 x제곱의 계수니까 요 놈에서 x제곱의 계수 구하려고 하면 일하고 x제곱 중에 x제곱한테는 몇 개 주고 한 개 주고 일한테 나머지 n 마이너스 한 개를 주고, 맞지? 전체 n개를 일렬 배열할 건데 어, 같은 것이 요렇게 된다고 그렇게 쌤하고 배웠잖아. 이렇게. 요 계산하니까 얼마 나오냐 하면 요건 n이 될 것이며 요건 일이죠. 그러니까 nx제곱이 나옵니다. 여기 nx제곱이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이게 nx제곱이 되겠네. 그래서 곱했, 곱했더니만 nx제곱이 됩니다. 이렇게. 아하, 됐고. 그 다음에 이제 x의 계수를 찾아야 되는데 요 놈은 전개식에서 x의 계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. 맞죠? x제곱이 지금 제일 작은 차수가 되잖아. x차수 중에. 여기 한 개 주면 x제곱, 두 개 주면 엑스 사승 되는 거죠. x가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두 번째 계수는 나올 수 없는 계수가 되는 거지. 지워버리면 될 것이고. 자, 세 번째 상수항이죠. 상수항은 쉽죠? 상수항은 일 플러스 x제곱의 전개식 중에서 상수항은 당연히 뭐 이렇게 계산해도 되고, 여러분들 어떻게? 일한테 몇 개 주고 전부 다, 어, 전부 다 일한테 전부 다 주면 되지 뭐. n개 주고. 맞지? x제곱한테 몇 개 주고 빵 개 주면 되잖아. 이렇게. 전체 n개 줬으니까 n 팩토리얼에 n팩 영팩 이렇게 계산하면 일입니다. 일. 맞지? 당연히 일이야 이게. 상수항 일인데 음. 요렇게 계산이 되고 바로 요 놈의 전개식에서 일의 n승이잖아. 상수항은. 되죠? 음. 그래서 요 두 개 또 곱했더니만 나올 수 있는, 어, 곱해가지고 나오는 게 얼마죠? 자, 보자. 지저분해지노. 좀 옮길게요. 음. 그랬더니만 요놈 얼마 나오냐 하면 십 엑스 제곱이 나오죠. 십 엑스 제곱. 따라서 x제곱의 계수는 요 놈하고 요 놈하고 두 개 더 있는 거잖아. 더했더니 얼마지? n 플러스 십이죠. n 플러스 십이 x제곱의 계수인데 그 놈이 지금 이십이라 해줬으니까 문제에서 이렇게 맞죠? 따라서 n값이 얼마지 나왔죠? n은 십입니다. 이렇게 해서 n값 구하면 되겠네. 음.